안녕하십니까, 알라딘입니다. 벌써 금요일입니다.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님들 좋은 숫자 많이 찾으셔가지고 내일 좀 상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자동 20장은 좀 다른 지역에서 한번 사봤습니다. 양주에서 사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보시고, 거기 좀 잘 나온 데에서 좀 갔다 왔는데, 여기 맨날 사는 데보다 다른 데서도 한번 사보고 싶어서 한번 해본 겁니다. 첫 번째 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번이 3중복이고요. 18번이 5중복입니다. 그리고 B열 보시게 되면 22, 23, 그리고 D열 보시게 되면 33, 34, 그리고 2열에 2번, 3번, A열 보시게 되면 23, 24, 25, 3연번입니다. 그리고 C열에 25, 26, D열에 26, 27, E열에 13번, 14번, 4번이 3중복입니다. 굿굿을 한번 다 봐주셔야 될 것 같고요. A열 보시게 되면 8번, 9번, 10번, 3연번입니다. 그리고 C열 보시게 되면 28, 29, 그리고 사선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9번, 19번, 29번, 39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굿굿도 보아줘야겠지만 28번하고 42번 요것도 좀 같이 봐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19번이 3중복입니다. 31번이 3중복이고요. B열 보시게 되면 12번, 13번, 그 뒤쪽으로 44, 45, D열 보시게 되면 40번, 41번, 42번 3연번입니다. 2열에 19번, 20번, B열에 보시게 되면 14번, 15번, C열에 3번, 4번, 그리고 15번이 3중복입니다. 그리고 5끝하고 1끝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이번 주 5끝하고 1끝도 한번 보시긴 하셔야 됩니다. A열에 38, 39, B열에 42, 43, C열에 15번, 16번, E열에 31, 32, 31번이 3중복입니다.
24번이 자리 이탈이고요. 26번도 자리 이탈입니다. C열의 14번, 15번. 17번이 3중복이고요. 27번이 3중복입니다. A열의 16번, 17번, 그 뒤로 44, 45, B열의 17번, 18번, C열의 42, 43. 28번이 3중복입니다. 29번이 3중복이고요. 26번이 B열의 자리 이탈입니다. 그리고 D열 보시게 되면 8번, 9번, 그리고 E열의 9번, 10번, 13번이 3중복이고요. B열 보시게 되면 4번, 5번, C열에 또 4번, 5번, 그리고 E열에 16번, 17번, 45번이 4중복이고요. 33번이 3중복입니다. D열에 25번 자리 이탈이고요. D열에 39, 40, B열에 41, 42. 6, 9시 다 들어가 있네요. 28번이 3중복이고요. 27번이 3중복입니다. 44번도 3중복이고요. B열 보시게 되면 27, 28, D열에 19번, 20번, E열에 20번, 21번, 22번 3연번입니다. C열에 3번, 4번, D열에 28번, 29번. 6, 9시 좀 다 들어가 있고요. C열 보시게 되면 33, 34, 그 뒤로 40번, 41번, D열에 6번, 7번, 그 뒤로 15번, 16번, E열에 12번, 13번, 그 뒤쪽으로 27, 28. A열 보시게 되면 40번, 41번, D열에 33, 34, E열에 2번, 3번, 그리고 3끝이 또 다 들어가 있습니다. 6번이 4중복이고요. 2번이 3중복입니다. A열 보시게 되면 18번, 19번, B열에 27, 28, C열에 2번, 3번, 4번, 3연번입니다. D열에 39, 40, 그리고 8끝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2번이 또 3중복이고요. 40번이 3중복입니다. 그리고 42번도 3중복이고요.
5번이 3중복이고요. A열 보시게 되면 21, 22, 28, 29, C열에 39, 40. 이렇게 해서 자동 20장 다 됐고요. 반자동 보여드리겠습니다. 28, 32, 35 합성수입니다. 28, 32, 35 합성수입니다. 27, 33, 36 3배수입니다. 27, 33, 36 3배수입니다. 29, 31, 37 소수입니다. 29, 31, 37 소수입니다. 31, 32, 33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일부러 연번으로 지금 제가 월요일 방송하고 수요일 방송에 3연번 잡힌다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일부러 3연번으로 했습니다. 31, 32, 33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35, 36, 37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35, 36, 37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27, 28, 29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27, 28, 29 소수 3배수 합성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 반자동은 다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시작수 끝나는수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수 맨 처음에 시작할 때 2번, 4번, 5번, 6번, 7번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잡히고 5개가 지금 잡히고 있는데 짝으로 가실지 홀로 가실지 생각을 하고 한 두 개 정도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단번대가 지금 두 개가 좀 잡히고 있는데 짝으로 뭐 2번, 4번이 될지 4번, 6번이 될지 2번, 6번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단번대에서 저는 지금 두 개를 보고 있는데 그거 짝으로 가게 될지 아니면 짝하고 홀하고 섞어서 가게 될지 그거는 우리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님들 좀 선택을 좀 잘 해 보시고요. 단번대에서는 이렇게 좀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작수에서는 11번, 13번, 14번, 16번, 17번. 17번이 2월수인데 또 잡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다 그러면은 저번에 8번도 나왔었는데 사실 여기 단번대에서 또 짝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8도 사실 잡히긴 해요. 살짝. 그런데 이 5개의 숫자보다 좀 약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안 적어놨는데 여기 2월수가 나온다 그러면은 요거 17번도 좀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뭐 11번, 13번, 14번, 16번 이렇게 네 가지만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 17번이 또 잡히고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수에서는 18번, 19번, 20번, 23, 24 이렇게 잡히고 있는데 17, 18, 뭐 0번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17, 18, 19, 3연번으로 간다 그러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아니면 이제 뭐 짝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어차피 연번이 안 되기 때문에 14번에다가 뭐 11, 14 아니면 뭐 23 이런 식으로 섞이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 10번대 이렇게 3연번도 한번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수에서는 26, 27, 28, 29, 30 여기에 2월수가 또 하나 있습니다. 30번이 또 하나 있는데 제가 보는 2월수라 그러면은 지금 17번하고 30번이 좀 그중에 나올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제 생각인 거고요. 우리 뭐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님들은 생각이 틀릴 수도 있죠. 뭐 다른 그 생각하는 게 있다 그러면 2월수 중에 다른 숫자 가져가서 보셔도 됩니다. 제가 보는 거라 중에 두 개가 그냥 2월수 중에 좀 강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26번, 27번, 28번, 29번. 저는 이번 주에 지금 3연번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26, 27, 28, 29, 30 여기에서 뭐 28, 29, 30이 될 수도 있고 26, 27, 28이 될 수도 있고 27, 28, 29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아까 전에 소수 3배수 합성수 반자동 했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 27, 28, 29 이런 식으로 소수에서 소수 3배수 합성수는 이렇게 한 겁니다.
30번대 끝나는 숫자 보시게 되면 31, 32 연번이 이렇게 잡히는데 이렇게 30, 31, 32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고, 저번 주에 나왔던 33번이 있는데 그걸 갖다 붙이셔도 돼요. 31, 32, 33. 33번도 지금 여기에 낄 그거는 아닌데 그나마 이 다섯 개 숫자보다 좀 흐름이 약해서 그런 거지 아예 안 잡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잡히긴 하는데 이 다섯 개 숫자보다 좀 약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빠진 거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저는 좀 강력하게 보는 거는 35, 36, 37 이쪽이 아니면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나는 수에서는 40번, 41번, 42번, 43번. 40번대가 지금 3주 멸인데요. 혹시 나온다 그러면, 멸이 안 되고 나온다 그러면은 연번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 40번대는 연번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 그 중에서 그냥 하나 정도가 이렇게 좀 끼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합니다. 뭐 홀수로는 43번이나 뭐 41이 될 것 같고, 짝수로는 40번이나 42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좀 적어봤고요. 빼려고 하다가도 한 3주 멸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6월 한 달 수입니다. 6월 한 달 수인데 첫 주에 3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둘째 주에 5개가 나오고 또 셋째 주 이제 3개가 나왔는데, 이번 주 제가 4개에서 한 5개를 보고 있어요. 이거 제가 캡처해서 잘 갖고 계시라 그랬었는데, 나온 번호들, 이제 나올 만한, 또 나올 만한 2월 될 수 있는 번호들은 좀 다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34번도 뭐 3번이나 나오고, 35번도 2번이나 나오고, 21번도 2번이나 나오고, 그러면 나왔던 숫자는 제외를 시켜버리면 단번대 이번에 제가 2개까지 본다 그랬잖아요. 그럼 요 주기에서 안 나왔던 단번대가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한 두 수 정도 찾으시면 되고, 그리고 10번대에서는 안 나왔던 숫자 뭐 18번, 14, 15번, 12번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 20번대에서는 22, 23 안 나왔던 숫자, 그리고 25, 26, 27, 28, 29 제가 연번으로 반자동 했던 거 그렇게 거기서 연번 보기 싫으시면 하나씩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30번대에서는 지금 33, 34, 35 다 나왔으니까 요 뒤쪽으로 보시는 게 좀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36, 37, 39. 그리고 35번이 제가 월요일, 수요일 방송에도 얘기를 했듯이 이번 주에 내가 또 잡힌다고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좀 이렇게 받치시고 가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무게는 주지 말고 그냥 거기에서 한번 조합하실 때 한두 번 정도만 이렇게 35번을 넣고 뭐 35, 36, 37 저처럼 이렇게 하시든가 아니면 이렇게 가시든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번대에서는 40번, 42번, 43번, 45번 이렇게 6월 한 달수 지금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중에 여기에서 거의 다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지금 4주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느 정도 한 5개 숫자 정도 나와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다음 주에서는 또 나온 숫자에서 2월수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럼 이번 주에서는 2월수 아닌 거, 그러니까 나왔던 번호를 좀 제외하고 나오지 않은 번호 위주로 좀 찾는 게 좀 더 승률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삼수 반자동인데요. 소수로는 29, 31, 37 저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회원님들이 소수, 3배수, 합성수 어떻게 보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3일치만 보시면 돼요. 월요일 방송, 그리고 수요일 방송, 금요일 방송 이렇게만 보시면, 아, 소수로는 저렇게 보고 있구나, 3배수는 저렇게 보고 있구나, 합성수는 저렇게 보고 있구나, 그거만 보시면 돼요. 여기에 있는 숫자로 다 한 거예요. 그럼 제가 요약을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27, 28, 27, 33, 36 3배수는 이렇게 했고요. 합성수에서는 28, 32, 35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소수, 3배수, 합성수로는 27, 28, 29 제가 연번 만든다 그랬죠. 그리고 여기 31, 32, 33 이렇게 했고, 또 소수, 3배수, 합성수에서는 35, 36, 37 이렇게 다 연번으로 잡았어요. 세 가지 다. 이번 주 뭐 맞든 안 맞든 제 흐름에 3연번이 잡힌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저도 좀 이렇게 가는 것보다 오히려 뭐 다른 숫자 집어넣는 게 더 확률이 좋긴 한데 뭐 또 모르죠. 연번이 진짜 나올지. 그래서 저는 이렇게 3연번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거울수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거울수 중에 몇 개가 안 돼요. 나올 만한 게 13번, 31번. 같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하나씩만 봐주시는 게 이번 주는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14번, 41번. 합성수의 소수, 소수의 소수, 여기 소수의 합성수. 뭐 개별로 봐주시는 게 이번에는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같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개별로 뭐 10번대 가져간다 그러면 13, 14 뭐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든가, 30번대 같은 경우는 31, 32, 아니면 40번대 41, 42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아니면 20번대에서 뭐 23, 24 이렇게 보셔도 되고, 그래서 하나씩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울수에서는 지금 몇 개 안 되니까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거울수에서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기는 다 보여드리고 설명도 다 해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는 저는 연번으로 보고 있지만은 우리 이제 회원님하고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연번 안 보신다 그러면 제가 보는 연번 여기 해놨잖아요. 거기에서 한 수씩만 골라 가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울수에서도 한 수씩만 골라 가셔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6월 한 달수 여기에 좀 집중을 좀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에서 물론 여기 있는 수가 여기 있는 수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한데 여기에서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도 지금 여기서는 지금 제가 저번 달 같은 경우에도 뭐 4수, 5수 계속 5월 달 수에서 많이 나왔듯이 이번 주도 지금 계속 그런 흐름을 타고 있으니까 6월 한 달 수에서 지금 뭐 3개, 5개, 3개 이번에도 나올 거라 그러면 5개 타이밍인데 뭐 6개가 다 나오지 말라는 법도 없고 여기에서 한번 조합을 잘 해보시면 이번 주 좋은 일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 잘 찾으셔가지고 좋은 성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 주시고요. 저는 월요일 날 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라딘 로또였습니다.